우리가 사경을 해보신 분들은 아마 경험을 해보셔서 아실 거예요. 생각이, 잡생각이 든 상태에서 붓을 닫고 사경을 하면 필획이 글씨가 제대로 안 써집니다. 그리고 오탈자가 생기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심이 필요하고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그 과정이 선행 상태에서 사경에 꼭 임해야 됩니다. 그리고 사경의 목적을 또한 두 번째는 확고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은 사경의 목적이 확고하면은 사경의 방법이 보입니다. 내가 간절하게, 간절하게 어떤 목적이 있으면 방법이 대-, 보이고 그 방법이 보이면은 사경 수행에 깊이 들어갈 수 있는, 있습니다. 아셨죠? 예. 그 간절의 목적이 간절해, 우리가 기도도 간절한 목적으로 하면 그 기도가 성취가 되는 것처럼 사경의 길이 보이고 사경 수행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이에요. 그리고 또 사경을 할 때는 신심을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. 신심은, 신심이 없으면 어때요? 서원이 없습니다. 서원이 없으면 어떠냐면 사경 기도를 성취할 수가 없습니다.